이십 일 오전 경기도 이천시 서희청소년문화센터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김현미 국토부 장관, 엄태준 이천시장, 중앙부처 및 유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한익스프레스 이천 물류센터 화재 사고 합동영결식이 열렸다. 다음은 대북전단 대표 무허가 거주시설 철거 뉴스입니다. 불법 고압가스 시설이 적발되는 등 경기도의 행정명령이 집행됐던 대북전단 설치단체 대표자의 가택이 무허가 시설로 확인됐다. 경기도와 포천시는 해당 주택에 대한 철거 절차에 돌입했다. 이십 일 경기도에 따르면 이재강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이날 포천시 소홀읍에 거주 중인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 대북풍선단 이민복 대표의 집이 무허가 시설인 것을 확인하고 포천시에 해당 주택의 철거를 강력 요청했다. 이재강 부지사는 지난 십칠 일 오후 포천시에 있는 이민복 대표의 집을 방문, 위험구역 및 행위금지 행정명령을 고지하고 공고문을 전달한 바 있다. 이후 이 부지사는 포천시의 해당 주택의 합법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요청했고 십구 일 포천시로부터 무허가 시설임을 최종 확인했다. 이 부지사는 불법 시설에서 불법 가스 시설을 운영하고 불법 전단을 만들어 북한에 보내려고 하고 있다면서 불법을 계속해서 양산하며 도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시설인데 신속하게 철거해 더 이상 불법 행위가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철거 요청 배경을 밝혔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십칠 일 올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군부대를 제외한 연천군과 포천시, 파주시, 김포시, 고양시 전역을 위험구역으로 설정하는 내용을 담은 위험구역 설정 및 행위금지 행정명령을 발동한 바 있다. 도는 행정명령을 통해 위험구역 내 대북전단 살포 관계자의 출입을 통제하고 대북전단 등 관련 물품의 준비, 운반, 살포, 사용 등을 금지했다. 행정명령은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제사십일 조에 따른 것으로 위반 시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진다. 도는 불법 대북전단 살포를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로 정의하고 대북전단 살포가 빈번했던 김포시, 파주시, 연천군 등 도내 시군과 경기 남부, 북부경찰청을 잇는 비상연락망을 구축, 전단 살포 행위 발생 즉시 대응할 방침이다. 다음은 방문 판매업소 대상 집합금지 명령 뉴스입니다. 수도권과 대전 지역 방문 판매업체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잇따르자 경기도가 방문 판매업체를 대상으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다. 경기도는 이십 일 이날부터 칠월 오일까지 이 주간에 걸쳐 경기도 내 방문 판매업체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한 방문 판매업 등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다.
집합금지 대상은 다단계 판매업체 십 개사, 후원 방문 판매업체 칠백오십오 개사, 방문 판매업체 사천팔십사 개사 등 모두 사천팔백사십구 개사다. 이들 업체들은 해당 기간 동안 집합 홍보, 집합 교육, 집합 판촉 등 일련의 집합 활동이 금지된다. 방문 판매업체와 별도로 경기도는 이날 지난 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유흥주점과 코인노래연습장 등 다중이용시설에 내렸던 집합금지 명령을 이십이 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이 주 더 연장했다. 집합금지 대상은 유흥주점 등 오백이십 곳, 감성주점 백삼십삼 곳, 콜라텍 예순두 곳, 단란주점 삼백삼십이 곳, 코인노래연습장 백삼십 곳 등 천백칠십칠 곳이다. 경기도는 이 주 전 집합금지 대상 팔천삼백칠십육 곳 가운데 방역수칙 준수 등 관리조건 이행 확약서를 제출한 칠천백구십구 곳을 제외한 천백칠십칠 곳만을 집합금지 대상으로 정했다고 설명했다. 도는 이 주 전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업주들의 부담을 고려해 시군 자체적으로 관리조건 이행 확약서를 제출하는 업소에 대해서는 집합금지 준수사항 이행을 조건으로 집합금지를 집합제한으로 완화할 방침이라고 밝힌 바 있다. 관리 조건은 모바일 큐알코드 인증을 통한 방문자 관리 시스템 활용, 영업장 출입구 씨씨티비 설치, 밀집도가 높은 시설은 허가 면적 사 제곱미터당 한 명 또는 손님, 이용 면적 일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제한, 테이블 간 간격 일 미터 유지, 일일 이 회 이상 환기 및 소독 실시, 출입구 발열, 호흡기 증상 여부 확인 및 최근 해외여행력 확인, 업주, 종사자 및 이용자 전원 마스크 착용, 시설 내 이용자 간 최소 일 미터에서 이 미터 거리 유지 등이다. 이를 위해 도는 서른한 개 시군에 집합금지 완화 적용 여부를 심의, 의결할 수 있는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행정명령 공고일부터 종료일까지 심의위원회를 통해 집합금지에서 집합제한으로 완화가 확정된 영업장 현황을 제출토록 했다. 경기도 관계자는 종교 소모임, 동호회, 방문 판매 등 예측 불가능한 장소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면서 지역사회 추가 확산 위험성이 커지고 있어 긴급 조치로 행정명령을 연장하게 됐다고 말했다. 다음은 농가 돕기 농산물 착한 소비운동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학교 개학 연기, 식당 침체 등으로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돕기 위해 추진 중인 경기도의 착한 소비 행사가 석 달여 만에 이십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다. 십구일 경기도에 따르면 도는 지난 삼월 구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열여덟 차례의 착한 소비 행사를 온라인과 오프라인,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진행해 농산물 오백 톤을 판매, 이십억 오천사백육십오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착한 소비 운동은 코로나십구에 따른 개학 연기로 납품길이 막힌 학교 급식용 친환경 딸기 재배 농가를 돕기 위해 지난 삼월 구일 처음 시작됐다. 이 행사에서는 친환경 학교 급식 딸기 구 점 오 톤 구천오백만 원을 판매해 농가의 어려움을 해소했다. 이후 삼월 십일일부터 학교 급식용 농산물 십 종을 꾸러미로 묶어 판매한 친환경 꾸러미는 오월 육일까지 칠십이 톤이 판매돼 육억 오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 특히 삼월 십일일 행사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통해 홍보를 하면서 칠천 개가 넘는 물량이 두 시간 만에 판매되는 기염을 토했다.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이 장기화된 사월부터 도는 새로운 판매 방식으로 드라이브스루를 도입했다. 드라이브스루 장터는 지난 사월 이일부터 삼일까지 이틀간 서수원, 의왕간 고속화도로 의왕휴게소에서 세 개 품목으로 시작해 친환경 및 학교 급식 농산물 오백팔십만 원을 판매했다. 이어 안성, 수원, 안양, 여주, 파주, 의정부, 김포까지 진행했다. 특히 처음 세 개 품목만 판매하던 것이 소비자들과 농가들의 요구에 따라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화훼류와 지역 특산품 등 열 개 품목으로 다양화됐고 수원시와 파주시에서는 시민들의 요청에 따라 앙코르 행사를 추진하기도 하였다. 경기도 드라이브스루 장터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널리 알려져 많은 성과를 올리자 여러 시, 군에서 유치 경쟁이 벌어지기도 하였다. 여주, 양평, 성남에서는 경기도 드라이브 스루 장터 운영 노하우와 자료를 받아 자체적으로 지역 농산물 팔아주기 행사를 열기도 했다. 경기도 관계자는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전환되며 수백 엠가 넘는 차량 행렬을 이루며 한 시간 넘게 기다리면서도 인증샷을 찍거나 가족들과 얘기를 하며 즐거워하는 등 시민들이 뜨거운 호응을 보냈다면서 좋은 품질, 착한 가격, 시민들의 착한 소비의식이 어우러져 만든 결과라고 본다고 말했다. 경기도는 기존 로컬푸드 판매장 등에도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농산물 판매 방식을 병행하고 친환경 학교급식 농산물을 이용한 반조리식 상품을 개발할 예정이다. 다음은 파라솔 등 바닷가 불법 점거 단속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언급한 이제는 바다다의 하나로 어린 물고기 포획 등 불법업 행위에 대한 특별 단속에 이어 해안가 불법 파라솔, 영업과 불법 시설물에 대한 일제 단속을 실시한다. 도는 오는 삼십 일까지 안산, 화성 등 비지정 해수욕장 세 곳과 서른세 개 항포구를 대상으로 불법 파라솔 영업 행위와 불법 시설물 설치 행위에 대해 홍보, 계도를 통한 자발적 원상복구를 유도하고 칠월부터는 강력한 단속으로 불법 행위를 근절할 계획이다. 화성 제부도, 궁평리, 안산 방아머리 해수욕장은 해수욕장의 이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 지정된 해수욕장은 아니지만 매년 십일만 명 이상의 많은 피서객들이 찾는 곳이다.
이런 비지정 해수욕장에서 불법 파라솔 영업을 할 경우 공유수면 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에 따라 무단 점사용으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된다. 또한 궁평항, 탄도항, 오이도항 등 관광객 방문이 많은 어항을 중심으로 발생하는 음식 판매용 컨테이너 등 불법 시설물은 어촌어항법에 따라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된다. 이상우도 해양수산과장은 바다를 도민품으로 돌려드리겠다는 이재명 지사의 약속에 따라 불법어업 단속뿐 아니라 바닷가의 모든 불법 행위를 근절시켜 공정한 경기바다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바닷가 파라솔 불법 영업 행위나 불법 시설물 설치 행위를 목격하게 되면 즉시 경기도 해양수산과, 화성시 해양수산과, 안산시 해양수산과로 신고하면 된다.